이렇게 원근각처에서 바쁘신 요즘 얼마나 바쁜 시대예요. 이렇게 오셔주심을 주님의 이름으로 진실로 환영하며 감사드립니다. 아멘. 아, 이제 이 방송 예배는, 전적인 방송 예배는 정말로 오늘부로 이제 마무리 짓고, 그렇다 해서 이제 영성 은사 예배를 드리는데 방송이 안 나가는 건 아니에요. 어차피 찬양, 칼럼 다 올려드립니다. 그런데 은사, 영성 은사를 위주로 할 겁니다. 그리고 또 그렇다 해서 강사 목사님 안 세우는 건 아니에요. 제가 이제 할 때도 있고, 강사 목사님 어, 세울 때도 있고, 어, 하여튼 다양하게 제가 합니다. 그리고 이제는 어, 제가 이제 화성을 자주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에, 매주마다 이제 월요일날 매주마다 오후 두 시에 진행할 겁니다. 여기서 예배를. 그래서 앞으로 전국을 향해서, 더 나아가서는 전 세계를 향해서 이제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 주신 사명대로 어, 이 은사, 영성 은사로 나갈 겁니다. 영성 은사 말씀 다 성경에 있는 겁니다. 성경대로 나가는 거죠. 그리고 또 이제 한 가지는 뭐냐면은 유월 칠월 달에 에, 다문화 복지 봉사방송, 세신방, 에벤에셀 방송, 또 이 새은혜 방송 함께 공동으로 한 오십 평 큰 성전을 얻어서 영성 은사 또 찬양 뭐 아주 거창하게 웅장하게 주님께 영광 돌리며 이제 그렇게 하려고 홍순명 목사님께서 이제 많은 그, 어, 저 준비를 하고 계세요. 그래서 기도 많이 부탁드리고, 우리는 하늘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거죠. 뭐 내가 뭐, 뭐 어디 뭐 잘날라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만들고, 또 모두가 다 하늘나라에 이름 석자가 기록되어야지, 기록되지 않으면 헛일이에요. 그래서 어, 모든 게 주님의 일을 위해서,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, 영혼 구원을 위해서 그래서 나가는 겁니다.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어, 이제 제가 깜짝 이벤트를 두 번 했지요. 앞으로 유월이나 칠월 달에 깜짝 이벤트를 또 할 겁니다. 근데 여기 오시는 분에 따라서 어, 또 헌금하는 그 금액에 따라서, 그렇다 해서 제가 돈 갖고 계산할 줄 몰라요. 계산할 사람은 아니에요. 그러나 기준은 맞춰야죠. 우리가 마트에 가면은 어, 포인트 적립시키잖아요. 아무리 많이 사도 그 포인트 오천, 오천 원이 잘 안 되더라고. <laughs> 근데 여기는요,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 드릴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거는 몰라요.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질 거예요. 근데 그날도 오시는 분에 한해서, 그러니까 이제 저만이 알아서 이제 할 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새은혜 영성은사 방송 예배에 기대를 가져도 좋습니다. 저는 하나님이 물질 주시면은, 어, 많은 것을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이천만 원 주시면 천만 원은 제가 풀으려고 그래요. 어, 다 하나님 거지 내 거가 어디 있어요? 나는 천만 원만 해도 충분히 살아가요. <laughs> 그러니까 다는 아직까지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하여튼 우리가 열심히 주님 앞에 바로 서고, 그리고 지금은 능력이 있어야 돼요. 말씀, 은사 능력이 있어야 돼요. 맨날 그냥 모양만 멋있건 해갖고 후 이럴 겁니까? 아니잖아요. 영육도 있고 말씀도 있고 아름답기도 하고 모양도 아름다워야 돼요. 우리 하나님은 진선미잖아요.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아름다운 게 좋습니다. 내적으로 외적으로 다. 하여튼 그렇게 이제 해갖고 어, 부지런히 오세요. 새은혜 방송 예배에 오시면은 손해 날 건 없어요. 네, 많은 제가 영육간에 많은 어, 그 은혜를 베풀려고 주님의 이름으로 하려고 애는 써요.
아멘.
그리고 이제 아, 우리 먼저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고 우리 귀하신 권정우 목사님 말씀 참 훌륭하죠. 좋은 말씀 잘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제 봉헌기도와 축도가 끝나고 휘날레가 있습니다. 순서지 보니까 휘날레를 제가 또 체크를 안 했어요. 한 것도 있고 안 한 것도 있고 그래요. 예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제 끝나고 한 십 분 정도 뒤에 이제 뭐 다가가 있죠. 마음껏 드시고, 그리고 이제 이 부 순서는 우리 그, 어, 사회 백이철 목사님, 그리고 찬양 인도, 찬양 인도자가 안 왔기 때문에 백이철 목사님 보고 하라 그랬어요. 오전에 늦게 오셔가지고, 오전이 아니고 일부 예배에. 자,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아멘.